화이팅!
<laughs> 현재 시각 몇 시입니까?
지금 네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아, 출발하시죠.
출발!
출발!
이른 아침부터 서둘러 집을 나선 배과장. 김뽕님의 배웅을 받으며 어디론가 길을 나선다.
명지 신라스테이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막 날씨가 날씨가 이번 주 한 주 동안 계속 막 비가 온다 만다 하고 있는데 그래도 첫눈으로 이렇게 비가 안 오게 돼서 아, 고흥으로 오늘은 여기 보시면 명지 사이클링 팀 엠씨티 분들과 함께 투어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무섭게 비비에스 아, 안돼!
비비에스.
이렇게 셀럽께서, 부울경 셀럽께서 이런 누추하신 곳에 오셔도 되는 겁니까?
아, 사실 뭐 제가 막 아무데나 가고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어, 이 엠씨티는 뭐랄까 저의 어, 마음속의 고향 같은 어, 그런 또 팀이고, 또 워낙 회장님께서 저를 좀 잘 대해주시고, 또 그리고 팀원들 하, 얼마나 유쾌합니까?
아, 아 그렇죠.
전두껑이부터 해서 뭐 수많은 또 그 <laughs> 어?
아,
활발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재밌지 않을까 해서 한번 신뢰를 무릅쓰고 따라가기로 했어요.
아, 아, 오늘 즐거운 라이딩 함께 봉봉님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부울경 슈퍼, 슈퍼스타답게 그냥 뭐 카메라만 갖다 대면 그냥 뭐 멘트가 줄줄줄줄 나옵니다. 아, 아,
그리고 오늘의 이 복장은 펜디오, 예. 잔차나라에서 상하이 윗도리 아랫도리 육만 사천팔백 원에 팔고 있는 펜디오를 입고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떻게 금액까지. 저도 이렇게 펜디오를 입고 오늘은 부울경이 나온 슈퍼스타 봉보로 봉봉님과 함께 아, 커플룩을 입고 전라남도, 전라남도 맞습니까?
맞지? 전라남도.
전라남도 고흥으로 투어 라이딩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상쾌한 에어컨 바람을 맞으며 버스에 몸을 맡겨본다.
자, 탑승하자마자 달인 계란 지단 김밥, 우리 엠씨티 회장님께서 준비해주신 김밥과 대망의 <laughs> 봉보로봉 봉크 방지 세트.
봉봉라이프 유튜브 영상도 몰래 틀어본다.
자, 드디어 출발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야, 멋있다 멋있다. 이쪽 동네 바다도 물 색깔이 뭐 장난 아니구만. 우리 슈퍼스타 봉봉님도 모시고 오늘 고생하신 분들께 새로 나온 아미노 알파 비씨에이에이 시대는 갔습니다. 이제는 이에이 알파다. 이에이 알파라고 이제 그 비씨에이에이 이제 아미노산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기존의 아미노산은 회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어, 협찬.
최고.
울경이나 슈퍼스타 봉봉님께 협찬해드린 아, 브라이튼 에스 팔백.
기능은 천삼십 수준.
맞아요. 작살납니다.
아니, 굉장히 저 두께도 얇고 심플하다.
자, 감탄 그만하시고 출발하시죠.
I'm not thinking about the way you keep my world from spinning. I'm just thinking about your eye.
또 이렇게 기상청과의 밀당을 귀신같이 또 해가지고, 아, 날씨는 흐리지만 비는 안 옵니다.
Just don't know if I've been faking, I'm pretending, but I know I never felt so damn alive. I don't know if I believe the information given.
텐션도 좋고 지금부터 펼쳐지는 해안도로 함께 감상하시죠.
There is someone by your side. Coming back inside my body for a second, there is no way that I'm never gonna try. Hello, where you at, where you been? Tell me everything about you. Go slow, so I can write it down and become the perfect man for you. What you like, what you don't, you should never be flying solo.
첫 번째 uphill부터 약팔기 시작.
어? 하고 어제 누적 오르막 한 팔백 미터 탔더만. 아, 다리가 안 돌아가네. 이럴 거면 가속도를 가지. 아, 아, 아 갑자기 욱하네.
<laughs> 좀 한껏 몸이 올라오신 봉봉님 뒤태가 살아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할 줄 아는 배 과장이다.
팬디오.
윗도리 아랫도리 각각 육만 사천팔백 원.
<laughs> 오오오오오.
어. 아.
I don't know if I believe the information given, that there is someone by your side. Coming back inside my body for a second, there is no way that I'm never gonna try. Hello, where you at, where you been? Tell me everything about you. Go slow, so I can write it down and become the perfect man for you.
팬디오 형제 나란히 가고 있습니다.
What you like, what you don't, you should never be flying slow.
사이클링 의류의 혁명이 시작됐다. 팬디오.
<laughs> 어제 또 저희 봉봉님께서는 무리한 트레이닝으로 한 백 킬로미터 뛰고 오셔가지고, 아, 지금 절대 저희가 처지는 게 아니라, 어, 어제
아, 너무 힘드네요. 이 그러는 땀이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완전히 지금 폭포수가 떨어진다.
아주 육수다시가, 어, 경사가 제법 있습니다, 여기는.
아, 오늘 요 고흥이 마차등이 제법 심합니다, 지금.
Right here.
집에 가고 싶습니다.
가시죠.
I'm just thinking about our lives. You and me just laying blankets on
기다리고 계시네요. 어우, 괜찮으십니까? 펑크 나셨어요.
자전거만 타다 보니까 뛸 안 타가지고 나로 발사를 했다면서.
아,
우리 그 시간 맞춘다고 지금. <laughs>
아이고, 이십일 일 날 발사했어요.
천만 다행히 지나가면서 씨유가 있어가지고 아, 보급을 하게 됐습니다.
뭘 짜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찌기네, 얘. 찌깁니다.
열심히 페달을 밟다 보니 어느덧 목적지에 도착하였다.
죽인다. 이게 왜 이 카메라에 다 담길란가 모르겠네. 웅장합니다. 이렇게 연구원 바로 앞에는 바다가, 고흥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죽여줍니다. 으아, 이 펼쳐지는 수평선, 요거의 낭만 아닙니까? 낭만의 끝에는 <laughs> 봉봉 형님이 계십니다. 이야, 오!
뒤로 가라니까.
아따. 맛있는 점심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메뉴는 짜장면 그리고 탕수육입니다. 아주. 자, 이제 밥도 먹었고 육십 킬로미터 정도 탔기 때문에 한 사십에서 사십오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왔는데.
라이딩은 거의 한 사분의 삼 정도 온 것 같아요. 막바지까지 힘을 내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그냥 각자 실력대로 가지.
아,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해가 쨍쨍하게 뜨면서 아주 그냥 사우나에 들어온 것 마냥 몸이 익고 있습니다. 앞서가시는 분들은 당연하게도 먼저 가버리셨고 흘렀지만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실 이제 구십 킬로미터 정도 왔기 때문에 현재 상승고도 천백삼십, 한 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집 나오면 노동이기라.
그거 있지. 내 지금 어떤 기분이냐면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정상에 추운데 잠이 오는 그런 느낌 있지. 아, 내 지금 그 느낌이다 지금.
어느새 라이딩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상쾌한 기분으로 페달링을 해본다.
아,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네요. 지금 허리가 다 작살났어요 지금.
라이딩을 끝내고 나니 멋진 풍경이 눈에 들어온다.
날씨가 너무 좋죠. 아, 진짜 이 맛에 자전거 탑니다. 야, 라이딩이 끝이 났습니다. 장장 백팔 킬로미터에 상승고도 한 천삼백 정도 된 것 같고요. 아, 이제 이십팔 인승 리무진이 있다고 이렇게 저희를 또 데리러 와주셔가지고 편안하게 라이딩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흥에서부터 시작해서 여, 여수로 이어지는 라이딩이었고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아, 중간중간 공사하는 곳이 있었지만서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오늘 엠씨티 회원님들 덕분에 밀어주고, 아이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